오케스트라에 지휘자가 없다는 것, 현악기가 연주를 할 수 없다는 것, 금관악기가 소리를 낼 수 없다는 것, 악보가 있어도 좋은 음악을 들을 수 없다는 것, 공학에 산업공학이 없다는 것, 기계가 있어도 운용을 할 수 없다는 것, 산업이 새로운 시스템을 가질 수 없다는 것, 데이터가 있어도 의사결정을 할 수 없다는 것, 공학에 산업공학이 없다는 건 오케스트라에 지휘자가 없다는 것.
네, 제품 설계 관련된 산업공학 과목으로는 그 제품 설계 및 제조, 어, 인간공학, 어, 작업 설계 뭐 등이 있습니다. 제품 설계 및 제조에서는 그 제품 설계 전체, 어, 제품 설계를 하고 제조를 하는 전체 그 프로세스를 이제 배우게 되고요. 특히 이제 그 전체 이제 산업 시스템 내에서 이제 제품 설계 또는 그 제조 과정을 어떻게 효율적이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지 어, 그런 내용에 대해서 배우고, 어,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그 제품 설계나 이제 제조의 이제 성공에 영향을 주는 뭐 사용자 니즈라던가 뭐 이런 것들이 어떻게 전체 시스템 내에서 잘 반영될 수 있는지 그런 내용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하게 됩니다. 인간공학은 특히 이제 그 전체 시스템 내에서 이제 사람이 어, 중심적 역할을 하는 어떤 어, 어, 산업 현장에서 뭐 예를 들면 뭐 자동차라던가 뭐 그런 어떤 그 사람의 어떤 그 능력이나 어, 어떤 그 특징을 잘 반영해야 되는 이제 어, 시스템에서 어떻게 하면 이제 그 사람의 능력이나 그 특징을 잘 반영해서 시스템의 어, 효율성과 효과성을 이제 향상시킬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어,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사람의 어떤 그 정서적이고 또는 인지적이고 또는 감성적인 특징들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바탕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뭐 제품 설계라던가 뭐 안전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에 어떻게 효과적으로 반영할 수 있는지 그런 내용들을 이제 과목에서 배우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업 설계에서는 특히 이제 작업장 관련해서 작업장의 공정을 어떻게 분석을 하고, 그리고 이제 작업장 내에서 이제 작업자들이 안전하고 어, 안락하게 어, 작업을 좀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뭐 이렇게 방법이라던가 개념이라던가 또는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관리할 수 있는 뭐 툴 같은 것들을 학습을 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고자 하는 부분은 생산관리와 품질관리, 물류관리와 에스씨엠 분야입니다. 생산관리에서는 제품이 만들어지는 과정 또는 서비스가 제공되는 과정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영하는지에 대한 방법들을 다루게 됩니다. 품질관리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품질을, 품질의 제품 또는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들을 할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 학습하게 됩니다. 물류관리에서는 제품이 한 장소에서 다른 장소로 이동됨에 있어서 얼마나 효율적으로, 어떻게 효율적으로 이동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다루며, 에스씨엠에서는 최초 공급자로부터 제조업자, 유통업자, 소매업자, 고객에 이르는 공급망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루게 됩니다.
제가 소개시켜드릴 분야는 경영 및 아이티 관리 분야입니다. 경영 및 아이티 관리 분야는 경영정보 시스템을 분석하여 비효율적인 문제들을 찾고 이에 대한 효율적인 해결 방안들을 제시하고 또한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들을 추출하는 방법 등을 배우는 분야입니다. 경영 및 아이티 관리 과목으로는 정보 시스템을 분석, 설계, 구축하는 방법에 대해 배우는 정보 시스템 분석 및 설계 과목, 정보 시스템의 큰 축을 이루고 있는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배우는 데이터베이스, 또한 다양한 형태의 데이터들로부터 의미 있는 정보를 추출하는 방법 및 알고리즘에 대해서 배우는 데이터 마이닝 과목이 있습니다.
한 해의 학과 활동을 기획하고 실행하는 학생회, 오티나 엠티, 발대식 등 과 생활의 모든 행사를 기획하고 그 행사에 학우들과 같이 참여하고 진행합니다. 학우들의 목소리를 전달하는 학생회, 매 학기 진행되는 간담회를 통해 학생들의 의견을 전달합니다. 재미있는 학교 생활과 학생들을 위해 봉사하고 소통하는 산업경영공학과 학생회.
쇼미더 무쏘 뿌뿌뿌뿌. 명지대학교 공과대학 축구동아리의 넘버원 무쏘. 내 거친 생각과 섹시한 남자들의 모임 와일드. 아, 남학우들 예쁜 매니저들도 있어요. Cheer up baby 로마를 만나느라 샤샤샤. 명지대학교 산업경영공학과 응원단 로드 마스터. 설레는 마음으로 온 대학교. 나 떨고 있니? 처음으로 동기들을 대하는 만큼 긴장되고 어색할 텐데요. 그렇다고 정장 입고 오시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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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요! 여학우들 소리 질러! 입학 후 처음으로 합법적 외박을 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학번의 선배님들과 친목을 쌓을 수 있는 자리예요. 씨씨를 하고 싶다고요? 로맨스가 필요하다고요? 엠티를 노리세요! 드디어 사월달이 되면 모든 과가 모여 체육대회를 하게 되는데요. 체육대회는 공대끼리만 경쟁하는 공대체육대회와 자연캠퍼스 모든 학과가 경쟁하는 백마체육대회가 있습니다. 너와 나의 연결고리! 대학생활의 꽃 축제인데요. 술도 먹고 연예인도 보고 각과의 다양한 주점 구경도 하고 삼 일 동안 다양한 볼거리를 즐길 수 있어요. 오늘은 집에 가지마 베이비.
네, 어, 제품 설계나 어, 인간공학 그리고 뭐 작업 설계 관련된 그 어, 진로로는 어, 가장 먼저 이제 그 요즘 그 제품의 뭐 사용성이라던가 요즘 여러분들 핸드폰 많이 쓰시는데 핸드폰에서도 이제 얼마나 사용하기 쉬운지, 이게 뭐 얼마나 감성적으로 뭐 받아들이기 좋은지 이런 것들이 중요하죠. 그런 걸 바탕으로 이제 제품에서의 그 어, 사용성이라던가 어, 또는 이제 그런 요즘 유아이 유엑스라고 하는데 사용자 경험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이제 설계하고 평가하는 업무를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이제 그 제품 설계 전반의 이제 프로세스나 이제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프로젝트 매니저 역할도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여러 가지 그런 이제 그 제품 설계라던가 또는 사용자 니즈를 바탕으로 그 상품 기획하는 과정에서 어떤 상품 기획자로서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특히 이제 사람의 이제 여러 가지 어떤 특성을 반영해서 어 우리가 좀 더 안전하고 어 안락하게 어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뭐 네, 그리고 그 작업장에서 특히 요즘 그 안전사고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또 이제 작업장에서 작업자들이 안전하고 이제 편안하게 또는 좀 더 효율적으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안전관리를 담당하는 어 그 현장에서의 안전관리자로서도 이제 많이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의 취업 분야에 대해서도 관심 있는 학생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생산관리 분야에 있어서는 씨피아이엠이라는 자격증 취득을 기초로 해가지고 기업의 생산기획부서라든지 생산관리부서에서 주로 근무하게 됩니다. 품질관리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은 품질경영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해서 주로 기업의 품질 보증이라든지 품질관리부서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또한 물류라든지 에스씨엠 부문에 관심이 많은 학생들은 물류관리사 자격증을 기반으로 해서 다양한 물류를 전문으로 하는 분야에서 취업을 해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경영 및 아이티 관리 분야 자격증으로는 에스큐엘 전문가 자격증, 데이터 분석 전문가 자격증이 있으며, 경영 및 아이티 분야를 공부하고 진출할 수 있는 분야로는 정보 시스템을 분석, 설계, 구축하고 이에 대한 컨설팅을 수행하는 에스아이 업체 또는 금융업계, 통신업계 등에 진출하여 고객의 데이터들을 분석하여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는 서비스 기획 업무 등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